누구세요?
저 히난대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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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난대용.
누구 누구세요? 누구세요? 누구세요?
또 생겼네요.
스페셜 포카 누구게요?
웃어 웃어.
히나, 시로, 리제, 타비.
여기는 해둥이가
여러분 오 분간 예측입니다.
통나무 포인트가 없는
자, 볼게요. 자, 지금 히나 이십 퍼센트, 시로 이십칠 퍼센트, 리제 이십육 퍼센트, 타비 이십육 퍼센트. 오, 야, 오백만 포인트가 걸려있는데요.
자기 안 포인트 공
한 명씩 쳐낼게요. 저요? 이십 퍼센트의 저? 나겠냐? 이제 팔십 퍼센트 남았습니다. 리제? 요즘 저랑 교류가 많았죠. 리제 제일 많거든요. 일수도? 자, 여러분 갈게요. 어라? 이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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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마야! 치마 누구야? 아, 지금 시로라는 의견이 대다수고 이제 리제는 거론도 안 되네요. 자, 위로 올라갑니다.
사라지는 것 같아.
밍, 뿡, 밍, 뿡, 밍. 여기 보면 알 수 있어요. 너무너무 안정적이고 평평하죠? 타비네. 타비였습니다! <laughs> 자, 이십육 퍼센트의 여러분 축하드립니다.
거짓말 거짓말 거짓말.
거짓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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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짓말. 다 잃었어, 다 잃었어. 누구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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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세요? 앙, 김머링 주작하지 마. 꺽꺽 맛있어. 아, 와중 중간중간에 있는 꺽이 파멸적이네.
내가 봤을 때 이 쫄보들 선택지 네 개라서 몇천 분의 일 확률의 추억을 보러 해둥이들 조심은 하.
여러분, 잃으셔서 슬프신가요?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삼 초 고래를 하지 않으신 겁니다. 삼 초 고래를 했다면 좀 더 신중했을 것.
해동촌의 콩나무는 이런 맛이. 아이.
잠깐! 말하기 전에 삼 초 고래 했나요?
아, 오늘 다 날렸네.
사지선다도.
다 잃었어!
정이나 신고함.
다 잃었어!
안녕하세요.